구월 다섯째 주 용인시 주간 뉴스 브리핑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십팔 일 이천이십오 용인 반도체 컨퍼런스를 개최했습니다. 반도체 협회와 기업, 전문가, 시민 등 이백여 명이 참석해 글로벌 반도체 중심 도시로 도약할 용인의 전략과 비전을 공유했습니다. 행사에서는 반도체 클러스터 구축, 교통, 교육, 문화 인프라 확충 방안이 논의됐고, 에이아이 시대 반도체 기술 혁신, 산학연 협력 전략 등 전문가 강연과 토론이 이어졌습니다. 참석자들은 기업 지원, 인재 육성, 지속 가능한 도시 생태계 조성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용인특례시는 전기자동차 보조금 지원 사업을 추가로 진행합니다. 지원 규모는 승용차 천 대, 화물차 삼십 대이며 이십이 일부터 신청할 수 있습니다. 승용차는 최대 구백삼십삼만 원, 화물차는 최대 천칠백칠십만 원이 지원되고 다자녀 가구와 생애 최초 차량 구매 청년에게는 국비가 추가 지원됩니다. 올해 지원된 전기차는 사천이백사십구 대 규모로 확대되며 신청 자격은 접수일 기준 구십 일 이상 용인시에 주소를 둔 만 십팔 세 이상 개인, 법인, 단체, 공공기관입니다. 용인특례시는 이십이 일 수지구 평생학습관에서 시민 삼백여 명과 함께 특례시 지원 특별법 제정 촉구 시민결의대회를 열고 특별법 제정의 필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이날 시민 대표가 결의문을 낭독하고 서명운동이 진행됐으며 참석자들은 특례시에 걸맞은 행정재정 권한 이양과 특별법 제정을 요구했습니다. 용인특례시는 이십삼 일 모현읍 힐스테이트 몬테로이 단지에서 네 번째 공동주택 민생현장 소통 버스킹을 열고 주민들과 소통했습니다. 입주민 오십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교통건설, 교육 안전 등 쉰두 건의 건의가 접수됐으며 시는 완료 추진 중장기 검토 등 단계별 대응에 나섰습니다. 주민들은 철도 연장, 버스 노선 증설, 교통체증 해소 등 교통 인프라 개선을 가장 시급한 과제로 꼽았습니다. 다음 소통 버스킹은 시월 이십일 처인구 드마크대시향에서 진행됩니다. 용인특례시는 동백보정종합복지회관의 공식 명칭을 동백보정 미르휴먼센터로 확정했습니다. 지난 팔월 이십팔일부터 구월 십이일까지 시민 온라인 설문과 행정복지센터 의견, 공무원 설문을 반영해 결정했습니다. 미르는 용의 순우리말로 용인의 상징성을 담았고, 휴먼은 시민 중심 행정을 뜻하며, 센터는 복지, 문화, 체육, 교육을 아우르는 복합 공간을 의미합니다. 시는 내년 사월 개관을 앞두고 명칭을 현수막, 안내판, 홍보물 등에 적용하고 조례 개정과 교통 안내체계 정비 등 후속 절차를 진행합니다.